여러분, 이게 200만이래요. 한국일보에서 이게 200만이래요. 이렇게 역사가 날조되는 거예요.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지만 이제 교과서 편찬위원회도 완전히 극좌적인 성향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런 교과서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사진 하나 포토샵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? 대한민국 시민들의 위대한 민주주의를 위한 투쟁, 윤석열 군부 쿠데타를 또 이재명과 이재명의 민주당과 우원식, 월남 우원식과 그리고 시민들이 여의도에 200만 명이 모여서 이 윤석열 군부 쿠데타를 막아냈다. 2024년. 이렇게 교과서에 딱 사진 실리면 이제 우리 중딩 고딩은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는 학교에서 그런 내용을 보게 되는 겁니다. 또 뭡니까? 국민이 이겼다. 200만 인파 환호. <laughs> 양심도 없어 서울신문. 다른 사진 없어요? 아니 김우진 기자야, 송현주 기자님, 홍인기 기자님, 아니 서울신문이란 타이틀 하나 달 거면 아니 사진 이게 뭐예요? 사진이 좀 드론으로 띄워서 뭐라도 증명하려고 노력은 해야지. 200만 인파래 이게. <laughs> 야, 너무 게으르다. <laughs> 200만 인파 환호하고 이 사진 한번 보세요. 차라리 이렇게 넣던가. 차라리 이거 많아 보이잖아요. 여기도 있고 여러분 이거 엄청 넓어 보이잖아요. 사실 그렇게 안 넓어요. 여기. 이게 어떻게 200만입니까? <laughs>